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JJ맘입니다. 보통 집을 구하실 때에는 어떤 지역으로 갈지, 어떤 아파트에서 살지 결정을 하실 텐데요. 그때는 학군, 동, 편의시설, 아파트, 브랜드, 세대수, 기타 등등의 조건으로 이미 결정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조건들이 다 결정이 된 상태에서 집 내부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채광이에요. 햇볕이 얼마나 잘 드는지. 집이 남향, 남서향, 남동향 등등의 여러 가지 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향을 선호하죠. 그런데 같은 남향이라고 할지라도 층수에 따라 또는 앞동에 가려지는 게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도 햇빛이 들어오는 양이 달라지니까 그것도 유념해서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집을 보실 때에는 낮 시간에 방문을 하셔서 얼만큼 해가 드는지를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집이 마음에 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침이나 저녁, 점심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서 해가 얼마나 들고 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바깥에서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아파트 일조량을 핸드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호갱노노라는 앱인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시간별로 빛이 들어오는 시간을 볼 수가 있어요. 저희 집을 기준으로 확인해 보니까 대략적으로 맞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저랑 집을 보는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동 현관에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출입을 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주하는 것이 신발장일 텐데요. 리모델링을 하지 않은 조건으로 봤을 때 신발장이 짧게 작게 되어 있으면 신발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제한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조금 더 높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 타일이 깨져 있는지 손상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고 중문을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중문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중문이 있을 경우에는 소음과 단열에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바로 입구 쪽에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을 텐데요. 그 인터폰이 잘 확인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로 들어오게 되면 환하게 빛이 들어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방마다 이제 불을 켜면서 집을 한 번씩 보여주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스위치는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등이 LED인지 LED가 아니라면 전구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좋고, 벽지 상태, 그리고 바닥이 마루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뜰 수도 있거든요. 이 뜨는 게 뭐냐면 물이 장시간 마룻바닥에 노출되면 그 부분이 부풀어 올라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바닥 다니시면서 항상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큰 방 같은 경우에는 장롱이나 그 붙박이장을 설치해야 되잖아요. 미리 가구 사이즈를 재가셔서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방 투어를 마치고 발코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베란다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이제 베란다에서 확인할 게 많아요. 일단 창문 앞에 서서 전망을 보는 거예요. 정말 여기에 앞동에 가리는 게 없는지 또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샤시는 교체가 되었는지, 특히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샤시가 교체되어 있어야 조금 더 따뜻하기 때문에 교체되어 있는지, 아니 샤시 교체 비용에 따라서 가격, 매매 대금을 조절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란다에 보통 짐을 많이 보관하잖아요. 여분의 장이 있는지 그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페인트 가루가 떨어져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는데, 보통 그 우수관, 물이 내려오는 그 길 있잖아요. 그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만약에 물이 흐르거나 고여있던 자국이 있더라면 가루가 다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떨어진 부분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저는 그 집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가는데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스위치, 불, 그 다음에 타일 깨진 게 없는지 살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물을 보통 틀어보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수압이 괜찮은지 화장실 변기물도 내려보고, 또 물이 잘 빠지는지 또 살펴보시고, 그 세면대라던가 변기가 깨진 부분이 없는지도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방 쪽으로 와서 싱크대 문이 정확하게 다 열리고 닫히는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냉장고가 또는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여력이 되는지, 그리고 뒷베란다에서 세탁실에 내가 가지고 있는 세탁기와 또 건조기가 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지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집을 살펴보시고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와서 등기부 등본 열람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계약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또 하나 꿀팁을 드릴게요. 디스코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디스코라는 사이트에서는 일반 회원에 한해서 하루에 5번 정도 등기부 등본을 무료로 저희가 열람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집을 계약을 하고 잔금 시까지 그 집에서 일어나는 권리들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디스코라는 사이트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전세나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일부터 잔금을 치르는 날까지 주인이 근저당 설정을 하면 우리가 순위가 밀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핸드폰으로도 가능하대요. 그 등기부 등본 열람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기부 등본을 보셨을 때 혹시나 거기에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게 기재되어 있으면 전세나 월세 구하시는 분들은 그런 집은 아예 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이동 경로에 따라서 어떤 점을 체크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